겨울을 핑계 삼아서, 불경기를 핑계 삼아서, 암울한 뉴스 이런 것을 핑계 삼아서 안 되는 사람들끼리 또 끼리끼리 또 모여요. 서로 서로 만나서 누가 더 불행하냐 경쟁하겠죠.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네, 안녕하세요. 창플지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현재를 지금 망설이고 미래를 또 불안해하시는 초보 창업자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요즘 더 어렵죠. 어렵다는 얘기를 특히 제가 제일 많이 듣습니다. 상담이나 여기까지 들리는 소식들이 많으니까 그런 분들에게 그냥 소소하게 제 개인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어느 누가 내가 뛰어나다, 자신이 얼마나 뛰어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사실지 모르겠지만 자신이 가진 재능보다 중요한 건 그 시기에 어떤 선택을 했느냐, 그것만 남는 것 같아요. 시간이 지나면 짧게는 10년 뒤 아니면은 정말 인생 정리할 때쯤 내가 뛰어나서 성공을 했다, 이게 될까요? 그건 아니죠. 근데 그때 어떤 선택을 했다, 이건 남을 겁니다. 그리고 그 선택에 대해서 내가 책임을 지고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최선을 다했다. 최선을 다했는지 아닌지는 본인만 알겠죠. 자신을 속일 수는 없는 거니까요. 똑같은 배달 일을 해도요, 예를 들면 쿠팡 택배 아저씨 있어. 그러면 8시간 걸리는 일을 3시간에 끝내는 일을 할 수도 있고요. 우체국 공무원분들은 3시간 걸리는 일을 8시간에 끝내는 일을 선택할 수도 있어요. 두 개 중 뭐가 옳다고 얘기할 수 없습니다. 뭐가 빡세게 살고 뭐가 보람이 없고 이걸 얘기하려는 게 아니에요. 다 각자의 선택에서 자신만의 가치를 찾으면 됩니다. 저는 힘들다는 말을 너무나도 많이 들어요. 저는 상담을 자주 하거든요. 지금 어려우신 분들하고. 일하는 대로 버는 자영업자, 일하는 대로 수당을 버는 뭐 프리랜서 이런 분들도 다 힘들다고 하고, 안 힘들면 저한테 오지도 않겠죠. 처음부터 그곳에 들어가기 전부터 약속된 월급으로 주어진 일을 하고 있는 직장인들도 8시간 걸려야 되는 일을 3시간에 끝내야 되는 상황을 사는 사람도 힘들다고 얘기를 하고, 3시간 만에 할 만한 일을 8시간 만에 하는 사람도 힘들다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사람들도 힘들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힘들다는 게 뭘까요? 미래에 대한 걱정, 과거에 대한 후회. 사실 실체도 없고 예측도 할 수 없는 미래잖아요. 어떻게 미래를 예측을 합니까? 그리고 이미 지나가서 내가 지금 어찌할 수가 없는 그 과거의 스토리, 그거에 생각하면서 의미 부여하면서 사는 거. 그래서 나는 지금 힘들어. 나는 지금 엄청난 도전에 직면해 있어. 지금 위기 상황이야. 지금 살아남아야 되는데 나는 재능도 없고 경험도 없고 미래가 불안해서 미치겠어. 그런 걸 힘들다고 할 수가 있을까요? 저는 절대 동의할 수 없습니다. 얼마 전에 아시는 분 아버지가 60도 안 되셨는데 쓰러져서 지금 누워 계시단 말을 들었어요. 얼마 전에는 지인의 지인의 아들분이 갑자기 눈빛이 이상해져가지고 쓰러졌는데 병원 가니까 식물인간이 됐다는 거예요. 또 어떤 분들은 희귀병에 걸려서 불치병에 걸려서 지금 제대로 의료 그것도 못 받고 수술 대기를 하고 있다. 또 한편으로는 뉴스를 보게 되면 이번에 우크라이나에서 4만 명이 죽고 수십만 명이 뭐 다쳤다. 그 젊은이들이 줄줄이 죽어나가고 있다. 이런 소식도 들리잖아요. 그 사람들, 가족들, 힘든 거는 그분들이 힘든 겁니다. 우리가 맞닥뜨린 지금 상황, 생각해봐야 아무 의미 없는 과거에 대한 후회, 걱정해봐야 아무 보장 안 되는 알 수 없는 미래, 이것에 집착해서 본인의 힘듦을 스스로 증폭시키는 사람들, 과거도 중요하지 않고 미래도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만이 내 인생에서 스스로 선택할 수 있고 실행할 수 있고 도전할 수 있는 이런 축복의 시기인 건데, 현재만이 내가 컨트롤할 수 있잖아요. 내가 선택할 수 있잖아요. 그것에 대한 도전과 실행이 가득할 수 있는 행운과도 같은 시기란 말입니다. 근데 지금 뭔가를 하지 않고 그냥 주저앉았어. 그리고 나서 힘들대요.
나이 드신 분들이 항상 더 나이가 들어서 후회한다고 하는 얘기가 그때 선택을 하고 도전을 안 한 거, 하고 싶은 것을 원 없이 해보지 않은 거, 그게 제일 후회가 된다고 합니다. 내가 가진 가치를 남에게 맡겨놓고 자신은 없어. 내 자신은 없고 남에게 보여지고 있는 나, 그렇게 나의 한계를 정해놓고 그렇게 환경의 변화에 따라서 바람 불면 바람 부는 대로, 비 오면 비 오는 대로 그렇게 흠뻑 맞아가면서 사는 거죠. 똑같은 물 한 통이 있어도 이마트에서는 500원에 팔고, 편의점에서는 1000원에 팔고, 헬스장에서는 2000원에 팔고, 면세점이나 호텔에서는 3000원에 팔고, 비행기에서는 4000원에 팝니다. 똑같은 물이지만 그들이 어느 곳에 자신을 두냐에 따라 그 가치는 달라져요. 세계 제일 부자라고 불리는 일론 머스크의 과거를 보면은 진짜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불행했습니다. 그 어렸을 적 과거만 생각하면 그냥 거지처럼 살아도 누가 봐도 이해할 정도로 불행했죠. 근데 그 어린 머스크는 그 불행했던 남아공이라고 하는 나라에서 자신의 몸을 미국이라는 공간으로 옮기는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도 항상 자신의 몸을 다른 곳으로 옮겨갔어요. 금융결제시장이라는 곳에 자신의 몸을 옮겨서 사업을 시작하고, 전기차라는 시장에 몸을 옮기고, 하이퍼루프라는 시장을 만들어서 땅속으로다가 자신의 공간을 넓히고, 트위터를 인수해서 가상의 소통 공간을 넓히고, 급기야는 우주로 나갑니다. 그리고 화성까지 간대요. 자신의 가치를 무한대로 넓혀가는 거죠. 그 사람들은 실행했습니다. 그리고 실행한 것들을 될 때까지 했어요. 잠자는 시간 빼고 하루 종일 했습니다. 1년에 365일 하루도 안 빼놓고 하루 17시간씩 일하는데 사람들은 나를 보고 부럽다고 말한다. 이게 일론 머스크가 한 얘기입니다. 근데 우리는 하루 17시간 쓸데없는 거, 쓸데없는 생각, 아무 의미 없는 생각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생각만 있고 실행은 없죠. 그리고 지금 우리는 너무나도 힘듭니다. 얼마 전 뉴스에 이런 기사가 떴습니다. 제 돈으로 철도를 놓은 건 아니지만 제가 사업을 하는 곳에 철도가 들어오는 게 확정이 됐더라고요. 사람들은 처음엔 다 의심하고 다 걱정하고 불안해했어요. 왜 그 강원도 끄트머리에 있는 그 시골에 한옥을 짓고 왜 거기서 펜션을 하냐. 이미지 보시면은 정말 대한민국인지 북한인지 모르는 곳이에요. 서울보다 북한 원산이 더 가까운 곳입니다. 도로와 철도가 끊겨가지고 찾아오기 어려운 곳이고 동해 최북단입니다. 근데 지금 제가 만든 한옥에 사람들이 많이 찾아옵니다. 강원도 사람이 오는 게 아니죠. 강원도 고성 사람이 여기로 오진 않죠. 200~300km 밖에 있는 서울 수도권 사람들이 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은 이쁘게 만들어서 사람들이 오는 걸까요? 제가 갑자기 숙박 영업을 잘해서 사람들이 오는 걸까요? 4시간에 걸쳐서 자기 차 몰고 이곳까지 오게 하는 게 과연 쉬운 일일까요? 똑같은 물 한 통도 편의점에서는 1,000원 이상 못 받죠. 하지만 비행기에서는 그 물 한 통의 가치는 달라집니다. 비행기는 경쟁이 없거든요. 서울에서 하는 10분의 1 투자만 해도, 서울에서 하는 마케팅 10분의 1만 해도 이곳에서는 왕이 됩니다. 왜죠? 사람들이 다 걱정하고 불안해하고 왜 거기서 하냐, 그렇게 가망이 없다고 얘기하는 곳이라서 경쟁자가 없어요. 수백만 원을 쓰고 수천만 원을 쓰는 곳들이 얼마나 많아요. 경쟁자들이 많아서. 그렇게 써도 상단에 뜨냐 안 뜨냐 우리 펜션 이름이, 그런 걸 걱정하는 다른 펜션이나 스테이들하고 다르게 고성에서는 우리가 짱인 거예요. 그리고 숙박료는 서울 5성급 호텔 숙박료 받습니다. 심지어는 강원도 고성에 있는 유일한 호텔이 있어요. 르네바이 워커힐이라고, 어제 워커힐 브랜드인데 거기보다도 비수기든 성수기든 저희가 더 받아요. 그래도 사람들은 옵니다. 왜 올까요? 제가 가장 가치 있는 곳에 있을 만한 것들을 거기다 두고 그곳에 사업체를 두고 열심히 하니까, 거기서는 이렇게 하면 통할 것 같으니까. 딴 데서는 안 통해. 뭐 제가 뭐 경주 뭐 한옥마을 가서 하면 제가 통하겠어요? 전주 뭐 한옥마을, 경주 황리단 이런 데 가서 한옥 지면 제가 통하겠습니까? 이미지를 보시면 지금 겨울 맞이해가지고 또 한 번의 투자를 했습니다. 80만 원짜리 불멍 난로를 갖다 놨어요. 수백, 수천만 원 마케팅을 쓴 게 아니라 실제 고객들이 쓰면 좋을 것들을 좋은 걸 갖다 놨습니다. 하루 이틀 묵는 숙박료로다가 그거 산 거예요. 그리고 이 사진은 전국으로 퍼져나갈 겁니다. 상권 무시, 입지 무시, 전국 장사하는 거예요. 지금은 서울 수도권 사람들만 오게 되지만 아까 뉴스에서 본 것처럼 이제는 경상도, 부산이나 여기서도 이제 오겠죠. 지금 보시는 이것도 스테이인데 크리스마스 장식을 해놓으니까 또 있어 보입니다. 춥지 않게 비닐장막 설치하고 크리스마스 분위기에 나름 멋있는 불멍난로 가져다 놓으니까 연말 크리스마스나 연말 연시를 보내고 싶은 사람들이 찾아옵니다. 제가 지금 숙박하니까 뭐 제가 잘 됩니다 이런 걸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또 사람들은 그러겠죠. 창플지기 당신이니까 네가 잘나서 되는 거 아니야. 또 얘기를 하겠죠. 니나 하니까 되는 거지 나는 안 돼. 근데 뭔가 어폐가 있지 않아요? 불과 2, 3년 전에 정말 맨땅에 헤딩할 때 미친 짓이다, 어떻게 그런 데 가서 어떻게 이런 데 땅을 사서 한옥을 질 수가 있냐, 그 돈 주고 누가 오냐. 지금은 아 너무 이쁘다, 나 같아도 온다, 부럽다. 이게 누군가는 그냥 합니다. 그 뒤에 계산까지는 못해요. 미래는 알 수가 없어요. 대단해서 하는 게 아니라 선택을 한 겁니다. 그리고 그 선택에 대한 책임으로다가 맹렬히 노력합니다. 내 능력으로 안 돼요. 그러면 내 능력 밖에 있는 것들은 그걸 채워줄 수 있는 뭔가를 또 찾아 나서야겠죠. 최선이 안 되면 차선을 찾고, 차선이 안 되면 삼선책으로라도 내 선택에 대한 책임을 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돼요. 재능일까요? 제가 숙박업에 재능이 있을까요? 그냥 한 거죠. 또 이런 말을 하겠죠. 지나 할 수 있는 거죠. 우린 못해. 운이 좋았네. 뭔 말인지는 알겠어. 근데 나는 좀 더 시간이 필요해. 공부가 필요해. 지금 당장은 어려워. 초보 창업자들이 맨날 얘기하는 레파토리입니다. 그리고 본인은 아무것도 안 합니다. 요즘 싼 점포가 많이 나왔어요. 이거 지금 싼 점포 나올 때 하셔야 돼요. 그러면 왜 싸지? 의심하고. 비싼 점포가 나오면 아, 저 돈 없어요. 비싸서 못하겠어요. 되는 점포를 보면 아, 저 사람이니까 되는 거지 내가 하면 안 돼. 안 되는 점포를 보면 내가 그 안에 들어가다 안 되는 내 모습이 그려져. 어쩌자는 거죠. 올 겨울 다들 힘들다고 하니까 나도 힘든 게 당연한 거야. 이런 식으로 또 계속 허송세월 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또 무지하게 많은 그런 분들, 겨울을 핑계 삼아서, 불경기를 핑계 삼아서, 암울한 뉴스 이런 것을 핑계 삼아서 안 되는 사람들끼리 또 끼리끼리 또 모여요. 서로 서로 만나서 누가 더 불행하냐 경쟁하겠죠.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서로 안 되는 거 그냥 퍼레이드 다 얘기하고 또 그렇게 가만히 있겠죠. 누군가는 기회라고 여기는 이 시기에 또 가만히 있을 겁니다. 아, 저 사람 나랑 똑같은 수준이었는데 몇 년 전까지. 주변에 누군가가 나는 가만히 있는데 또 도전하면 이게 잘 될까 봐 불안하고, 슬쩍 잘 되는 것처럼 보이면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리고 나중에는 안 될 거야 뭐 이런 안 될 이유들을 늘어놓으면서 가십거리 만들고, 그러다가 잘 되는 게 확정되면 그들의 재능을 부러워하고 우리랑은 좀 다른 사람이야 하면서 저 세상 사람 취급하겠죠. 힘들고 답답하고 가난한 초보 창업자분들 그만 공부하고 그만 생각하셔도 돼요. 그만 정보 수집하시고 그만 분석하세요. 그냥 하세요. 아는 게 있어야 질문도 하는 거고, 경험이 있어야 뭐 보는 눈이라도 생기고 나름 자기만의 분석도 할 수 있는 거지. 지금 내 몸을 어디에 둘 건지, 어떤 걸 선택해야 할지, 나의 가치를 남에게 맡기지 말고 나의 선택에 후회나 의심하지 말고 선택에 대한 책임을 지고 정말 원 없이 한번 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경험상으로는 항상 창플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유효상권을 넓게 가고 원가가 낮고 내가 직접 일하면서 하루 17시간이라면 이게 망하는 것도 어렵습니다. 결코 안 망해요. 어떻게 망합니까? 원가가 안 들고 내가 일하는데 망해요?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 망설이지 말고 뭐든지 하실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창플지기였습니다.